할머니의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친구들 중 가장 사랑했던 남자. 사람의 인생이란 참으로 신기한 것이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는 수천, 수만 명의 사람들과 마주치며 살아간다. 그중 대부분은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존재들이다. 지하철에서 마주친 낯선 얼굴, 카페에서 잠시 눈이 마주친 사람, 길에서 부딪혔다가 미안하다는 인사를 나누고 헤어지는 사람들. 이들은 우리 기억 속에서 금세 사라져버린다. 하지만 때로는 운명이라고 부르고 싶은 만남들이 있다. 그 사람을 만나는 순간 마치 세상의 시간이 멈춘 듯한 느낌을 받는 만남. 그 후로는 그 사람 없는 인생을 상상할 수 없게 되는 그런 특별한 인연들 말이다. 어떤 이는 이런 만남을 사랑이라고 부르고 또 어떤 이는 숙명이라고 표현하기도 한다. 우리 마을 끝자락에 있는 작은 한옥집에는 모든 사람들이 미녀 할머니라고 부르는 분이 살고 계신다. 본명은 김영숙이지만 그 누구도 그렇게 부르지 않는다. 올해 85이 되신 할머니는 지금도 여전히 아름다우시다. 깊게 패인 주름 사이사이로 스며 나오는 우아함과 품격은 나이를 잊게 만든다. 특히 그분의 눈빛은 젊은 사람들도 부러워할 만큼 맑고 총명하다. 할머니께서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작은 정원에 물을 주시고 오후에는 대문 앞 평상에 앉아 동네 사람들과 담소를 나누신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할머니 주위로 모여든다. 할머니의 이야기에는 묘한 힘이 있기 때문이다. 단순한 일상의 이야기도 할머니 입을 통해 나오면 마치 한 편의 소설처럼 들린다. 특히 젊은 세대들은 할머니의 연애담을 듣기 위해 자주 찾아온다. 할머니는 젊은 시절 이 지역에서 손꼽히는 미인이셨다고 한다. 그 시대 기준으로도 지금 기준으로도 정말 아름다우셨던 모양이다. 할머니의 오래된 사진을 본 사람들은 모두 감탄사를 연발한다. 마치 영화배우 같다고, 어떻게 저런 미인이 이 작은 마을에 살았을 수 있느냐고 말이다. 그런 할머니에게는 당연히 많은 남성들이 구애했다고 한다. 부유한 집안의 아들부터 시작해서 똑똑한 대학생, 예술가, 사업가까지 할머니 주변에는 늘 꽃다발과 편지가 끊이지 않았다고 한다. 하지만 할머니는 그 많은 남성들 중에서도 특별히 기억에 남는 한 사람이 있다고 하신다. 사람들이 자꾸 물어봐서 말인데 할머니는 이런 말로 이야기를 시작하신다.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 중에서 누구를 가장 사랑했느냐고 하면 그건 쉽게 대답할 수 있어. 하지만 그 이유를 설명하는 건 쉽지 않지. 할머니의 눈빛이 멀어진다. 마치 수십 년 전 그 시절로 돌아가신 것 같다. 사랑이라는 게 참 신기해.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하는 거라서 논리적으로 설명하기가 어려워. 왜 그 사람이었는지, 왜 하필 그때였는지. 동네 사람들은 할머니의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이 뭉클해진다고 한다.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사랑에 대한 그리움, 그것을 바라보는 할머니의 맑고 순수한 눈빛 때문이다. 젊은이들은 할머니를 통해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배우고 나이 든 분들은 자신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며 공감한다. 할머니는 항상 말씀하신다. 사랑은 나이가 들어도 변하지 않아. 몸은 늙어도 마음은 그때 그대로야. 그리고 미소 지으시며 덧붙이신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미녀 할머니라고 부르는 것 같아. 외모가 아니라 마음이 아직도 그때처럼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말이야. 오늘도 할머니는 평상에 앉아 하늘을 바라보신다. 그 눈빛 속에는 그리움과 행복이 동시에 담겨 있다. 잃어버린 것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라 가져본 것에 대한 감사함이 더 크게 느껴진다. 할머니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다. 1960년대 초반 대한민국은 전쟁의 상처를 딛고 일어서려는 희망으로 가득했다. 폐허가 된 땅 위에서 사람들은 새로운 꿈을 꾸기 시작했고 젊은이들은 미래에 대한 열정으로 눈을 반짝였다. 그 시대의 젊은 여성이었던 김영숙, 지금의 미녀 할머니는 그야말로 시대의 꽃이었다. 할머니는 당시 이 지역에서 가장 명문이라 불리던 여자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그 학교는 일제강점기부터 있었던 유서 깊은 곳으로 좋은 집안의 딸들이 다니는 학교로 유명했다. 할머니의 집안도 이 지역에서는 제법 알려진 가문이었다. 할아버지는 한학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셨고 할머니 아버지는 일찍이 서울에서 신학문을 배우고 돌아와 이 지역 교육 발전에 힘쓰는 분이셨다. 그런 집안 분위기 때문인지 할머니는 어려서부터 교육을 중요하게 여기며 자랐다. 또한 어머니께서는 딸이 예쁘게 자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면의 아름다움을 기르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늘 가르치셨다. 그래서 할머니는 서예와 한문, 그리고 피아노까지 배우며 자랐다.
당시로서는 상당히 신식 교육을 받은 셈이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할머니는 서울의 한 여자대학에 진학했다. 1960년대에 여성이 대학에 진학한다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 특히 지방에서 서울로 유학을 간다는 것은 더욱 특별한 일이었다. 할머니의 부모님은 딸의 교육을 위해서라면 아낌없이 투자하셨고 할머니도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다. 서울에서의 대학 생활은 할머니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다. 다양한 지역에서 온 친구들을 만나고 새로운 문물과 사상을 접하면서 할머니의 시야는 점점 넓어졌다. 특히 문학과 예술에 대한 관심이 깊어졌는데 대학에서는 문학 동아리 활동을 하며 시를 쓰고 소설을 읽는 데 많은 시간을 보냈다. 할머니의 미모는 대학에서도 단연 돋보였다. 키가 크고 날씬한 체형의 갸름한 얼굴, 그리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크고 맑은 눈이었다. 당시 유행하던 서구식 패션도 할머니에게는 완벽하게 어울렸다. 친구들은 할머니를 보고 영화배우가 되어야 한다고 했고 실제로 몇 번 그런 제안을 받기도 했다고 한다. 하지만 할머니는 화려한 세계보다는 조용하고 지적인 분위기를 더 좋아했다. 도서관에서 책을 읽거나 캠퍼스의 조용한 곳에서 친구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다. 그래서인지 할머니 주변에는 늘 진중하고 교양 있는 남학생들이 모여들었다. 대학 시절 할머니에게는 정말 많은 남성들이 구애했다. 같은 과 선배부터 시작해서 다른 과 학생들, 심지어 다른 대학교 학생들까지. 할머니가 다니던 여대 앞은 늘 꽃다발을 든 남학생들로 북적였다고 한다. 특히 할머니를 만나기 위해 멀리서부터 찾아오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 중에는 정말 다양한 부류의 남성들이 있었다. 의대생부터 법대생, 공대생까지 부유한 집안의 아들도 있었고 가난하지만 재능 있는 예술가 지망생도 있었다. 할머니는 이들 모두를 정중하게 대했지만 쉽게 마음을 열지는 않았다. 그때는 참 순진했어. 할머니는 그 시절을 회상하시며 말씀하신다. 사랑이라는 게 뭔지도 잘 몰랐고 그냥 좋은 사람을 만나면 결혼해서 평범하게 살 거라고 생각했지. 하지만 세상 일이 어디 생각대로 되나? 할머니가 대학교 3학년이 되던 해, 그러니까 1963년 봄이었다.
할머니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운명적인 만남들이 시작된 것은 그 해에는 특히 할머니에게 적극적으로 구애하는 남성들이 많았다. 그들은 각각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었고 할머니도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 사랑이 무엇인지 조금씩 배워나가기 시작했다. 첫 번째는 김재혁이라는 의대생이었다. 서울의 명문 집안 출신으로 미래가 확실히 보장된 남자였다. 두 번째는 박문수라는 예술가 지망생이었다. 가난했지만 열정이 넘치고 로맨틱한 남자였다. 하지만 할머니가 정말로 사랑하게 된 사람은 따로 있었다. 그 많은 남자들 중에서 할머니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신다. 정말 사랑했던 건 단 한 사람뿐이었어. 그것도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나타난 사람이었지. 할머니의 대학생활 마지막 해는 그야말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시간이었다. 졸업과 함께 결혼을 해야 한다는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할머니 주변에는 진지하게 결혼을 제안하는 남성들이 늘어만 갔다. 부모님께서도 이제는 좋은 사람을 만나 안정된 가정을 꾸리기를 바라신다는 뜻을 은연중에 표현하셨다. 김재혁은 할머니가 만난 남자들 중 가장 조건이 좋은 사람이었다. 서울 강남의 큰 병원을 운영하는 집안의 장남으로 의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곧 인턴 과정을 시작할 예정이었다. 키도 크고 잘생겼으며 예의도 바르고 교양도 있었다. 할머니의 부모님은 재혁을 몹시 좋아하셨다. 저런 사람을 놓치면 안 된다고 할머니에게 자주 말씀하셨다. 재혁은 할머니에게 정말 정성을 다했다. 매주 비싼 꽃다발을 보내고 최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대접했다. 할머니가 좋아한다고 하면 어떤 것이든 구해다 주었다. 외국에서 나온 책이든 귀한 음반이든 심지어 할머니가 한번 예쁘다고 했던 목걸이까지도 말이다. 하지만 할머니는 재혁과 함께 있을 때 묘한 공허함을 느꼈다. 그는 분명 좋은 사람이었지만 할머니를 대하는 태도에서 진심보다는 소유욕이 더 크게 느껴졌다. 마치 아름다운 예술품을 소장하듯 할머니를 대하는 것 같았다. 할머니가 문학에 관심이 많다고 하면 유명한 소설가와의 만남을 주선해 주었지만 정작 할머니가 어떤 작품을 좋아하는지, 왜 문학에 빠져 있는지에 대해서는 깊이 있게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재혁이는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내 외모를 사랑한 것 같았어. 할머니는 그때를 회상하며 말씀하신다. 물론 그것도 사랑의 한 부분이긴 하지만 그게 전부라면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 나는 항상 의문이었어. 반면 박문수는 완전히 다른 타입의 남자였다. 가난한 화가 집안에서 태어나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지만 예술에 대한 열정만큼은 누구보다 뜨거웠다. 그는 할머니를 만나면 몇 시간이고 예술과 인생에 대해 이야기했다. 할머니가 읽고 있는 소설에 대해 함께 토론하기도 하고 자신이 그린 그림에 대해 설명하기도 했다. 문수는 할머니에게 비싼 선물을 줄 수는 없었지만 대신 직접 그린 그림이나 손수 쓴 시를 선물했다. 할머니를 모델로 한 스케치부터 시작해서 할머니가 좋아하는 꽃을 그린 수채화까지 그 그림들에는 할머니를 바라보는 문수의 따뜻한 시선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하지만 문수에게는 현실적인 문제가 있었다. 당장 생계를 위해 아르바이트를 여러 개씩 하고 있었고 미래에 대한 확실한 계획도 없었다. 할머니의 부모님은 문수를 탐탁지 않아 하셨다. 예술가라는 게 듣기엔 좋지만 현실적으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영숙이가 고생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는 것이 부모님의 생각이었다. 문수 자신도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었다. 할머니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싶었지만 자신이 할머니에게 줄 수 있는 게 무엇인지 확신이 서지 않았다. 영숙아, 나는 너를 정말 사랑해. 하지만 지금 내가 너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 이런 말을 하며 괴로워하는 모습을 할머니는 여러 번 목격했다. 할머니는 이 두 남자 사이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다. 머리로는 재혁이 현명한 선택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안정된 미래, 부모님의 만족, 사회적 인정까지 모든 것이 보장된 선택이었다. 하지만 가슴으로는 문수에게 더 끌렸다. 그와 함께 있을 때 느끼는 설렘과 지적인 교감은 재혁과 함께 있을 때와는 완전히 달랐다. 주변 사람들은 할머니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친구들 대부분은 재혁을 선택하라고 했다. 사랑도 중요하지만 현실도 생각해야지. 결혼은 감정만으로 하는 게 아니야라는 것이 그들의 논리였다. 반면 문학 동아리의 몇몇 친구들은 문수를 지지했다. 진정한 사랑을 놓치면 평생 후회할 거야. 돈보다 중요한 게 있잖아 라고 말했다. 할머니 자신도 확신이 서지 않았다.
밤늦게 혼자 기숙사 방에서 이런저런 생각에 잠기곤 했다. 사랑이란 무엇일까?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일까? 결혼이란 현실적 선택인가 아니면 감정적 선택인가? 이런 질문들이 할머니의 머릿속을 맴돌았다. 더욱 복잡하게 만든 것은 두 남자 모두 할머니에게 진심이었다는 점이다. 방식은 달랐지만 둘 다 할머니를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했다. 재혁은 할머니를 소중한 보석처럼 아꼈고 문수는 할머니를 영혼의 동반자로 여겼다. 어느 쪽을 선택하더라도 다른 한쪽에게는 상처를 주게 되는 상황이었다. 시간이 흐를수록 할머니는 점점 더 혼란스러웠다. 졸업이 다가오면서 결정을 미룰 수 없는 시점이 되었다. 부모님의 기대, 친구들의 조언, 그리고 자신의 마음 사이에서 할머니는 갈팡질팡했다. 그때는 정말 어린 나이였어. 할머니는 그 시절을 떠올리며 말씀하신다. 사랑이 뭔지, 결혼이 뭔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했거든. 지금 생각해보면 그 두 사람 모두 좋은 사람들이었어. 다만 내게는 맞지 않았을 뿐이지. 1964년 가을, 할머니의 대학 생활도 막바지에 접어들었다. 취업 준비와 졸업 논문으로 바쁜 나날을 보내던 어느 날 할머니에게는 뜻하지 않은 일이 생겼다. 문학 동아리에서 주최하는 지역 문학 행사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할머니는 평소 문학에 관심이 많았지만 대외적인 활동에는 소극적이었다. 하지만 친한 선배의 부탁으로 어쩔 수 없이 참석하게 되었다. 그 행사는 서울 시내의 한 작은 문화공간에서 열렸다. 젊은 문학도들이 모여 시를 낭송하고 소설을 읽어주는 소박한 모임이었다. 할머니는 평소처럼 조용히 뒤쪽에 앉아 다른 사람들의 발표를 듣고 있었다. 그런데 한 남자가 단상에 올라와 시를 낭송하기 시작했을 때 할머니는 무언가 다른 것을 느꼈다. 그 남자는 특별히 잘생기지도 키가 크지도 않았다. 옷차림도 평범했고 말투도 화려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가 낭송하는 시에는 묘한 힘이 있었다. 단순한 일상을 소재로 한 시였는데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지는 감정은 청중들의 마음을 깊숙이 울렸다.
할머니는 그 순간을 이렇게 기억한다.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 같았어. 그런데 그 사람이 시를 읽는 동안 나는 마치 다른 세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 그의 목소리에는 진정성이 있었고 그 진정성이 내 마음에 와닿았어. 시 낭송이 끝나고 박수가 터졌을 때 할머니는 자신도 모르게 그 남자를 주의 깊게 살펴보고 있었다. 그는 단상에서 내려와 조용히 자리로 돌아갔는데 그 과정에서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다. 그 짧은 순간 할머니는 그의 눈빛에서 따뜻함과 진실함을 동시에 느꼈다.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돌아갈 때 할머니는 평소와 다르게 그 자리에 머물렀다. 마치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것 같았다. 그때 그 남자가 할머니에게 다가왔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우라고 합니다. 그의 인사는 정중했지만 어색하지 않았다. 아까 제 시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처음 보는 얼굴인데 문학에 관심이 있으신가 보네요. 할머니는 그의 자연스러운 말투에 마음이 놓였다. 네, 저는 김영숙이라고 해요. 문학을 전공하는 건 아니고 그냥 개인적으로 관심이 많아서요. 할머니도 평소보다 편안하게 대답했다. 그날부터 할머니와 정우의 인연이 시작되었다. 정우는 할머니보다 2살 많은 직장인이었다. 작은 출판사에서 편집자로 일하면서 틈틈이 시를 쓰고 있었다. 그는 유명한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고 부유한 집안 출신도 아니었다. 오히려 어려운 환경에서 자수성가한 케이스였다. 정우의 가정환경은 할머니가 지금까지 만났던 어떤 남자들보다도 평범했다. 아버지는 작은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였고 어머니는 집에서 바느질 일을 하며 가게를 도왔다. 정우는 어려서부터 공부를 잘해서 장학금으로 고등학교와 대학을 졸업했다. 대학에서는 국문학을 전공했지만 졸업 후에는 생계를 위해 출판사에 취직했다. 하지만 정우에게는 다른 남자들에게서 찾을 수 없었던 무언가가 있었다. 그것은 진정성이었다. 정우는 할머니를 대할 때 아무런 가식이 없었다. 할머니의 외모에 현혹되지도 않았고 할머니의 집안 배경을 의식하지도 않았다. 그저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할머니를 존중하고 이해하려고 했다. 정우와 할머니는 서울 시내의 작은 카페에서 자주 만났다.
그들의 대화는 주로 문학과 예술, 그리고 인생에 대한 것이었다. 정우는 할머니의 의견을 주의 깊게 들었고 자신의 생각도 솔직하게 표현했다. 할머니는 정우와 대화할 때 자신이 정말로 이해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정우 오빠는 달랐어. 할머니는 그때를 회상하며 말씀하신다. 나를 예쁘다고 하지도 않았고 비싼 선물을 주지도 않았어. 하지만 나와 이야기할 때 정말 진심으로 들어주고 내 생각을 소중히 여겨줬어. 그게 나에게는 어떤 선물보다도 값진 것이었지. 정우는 할머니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었다. 그는 할머니를 작은 갤러리나 독립서점으로 데려가며 주류가 아닌 다른 문화를 소개해 주었다. 또한 자신이 편집한 책이나 발굴한 신인 작가들의 작품을 할머니와 함께 읽으며 토론했다. 할머니는 정우와 함께 있을 때 자신이 진정으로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재혁과 함께 있을 때의 안락함도 문수와 함께 있을 때의 열정도 아닌 완전히 새로운 감정이었다. 그것은 평온하면서도 설레고 안정적이면서도 역동적인 감정이었다. 정우 역시 할머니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할머니의 상황을 잘 알고 있었다. 할머니 주변에 훌륭한 남자들이 많다는 것도 자신이 그들과 비교해 특별히 내세울 것이 없다는 것도 말이다. 그래서 정우는 할머니에게 사랑을 고백하지 않았다. 그저 좋은 친구로 남기를 원하는 것 같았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할머니는 정우에 대한 자신의 감정이 단순한 호감을 넘어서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정우와 헤어지고 나면 언제 다시 만날지 기다려지고 정우가 추천한 책을 읽으면서 그의 생각이 궁금해지고 정우가 쓴 시를 읽으면서 그의 마음을 이해하고 싶어졌다. 할머니는 이때 처음으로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한다. 사랑은 상대방을 소유하고 싶어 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싶어 하는 거였어. 그 사람의 기쁨이 내 기쁨이 되고 그 사람의 슬픔이 내 슬픔이 되는 거였어.